자유형은 말 그대로 자유로운 영법을 구사하여 경기를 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자유형 경기에는 크롤 영법이 사용되기 때문에 영법으로 구분하자면 크롤 영이라고도 합니다. 스위밍 드릴 100 자유형 편에서는 스위밍 클럽 SD7의 검증된 마스터즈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자유형 크롤 영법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스위밍 드릴 100은 자유형뿐 아니라 배영, 평영, 접영 드릴을 포함하여 총 100개의 유용한 드릴로 완성됩니다. swimdoctor 스위밍 클럽 SD7의 과학적으로 검증된 마스터 트레이닝 프로그램과 함께하세요. 배영은 자세가 편하고 얼굴이 물 위에 나와 있어서 호흡이 자유롭지만 전진하는 방향을 볼 수 없기 때문에 팔 동작을 비롯한 전체적인 롤링이 매우 중요한 영법입니다. 스위밍 드릴 100 배영편에서는 스위밍 클럽 SD7의 검증된 마스터즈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배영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가슴 헤엄, 개구리 헤엄 등으로도 불리는 평영은 일반인들에게 매우 친근한 영법으로 얼굴이 물 밖으로 나와 있는 시간이 많아 호흡이 편해서 많은 사람들이 즐겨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영은 다른 영법과 비교해 상당한 지구력과 하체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제로 수영 경기 종목으로서는 가장 어려운 영법이기도 합니다. 스위밍 드릴 100 평영편에서는 스위밍 클럽 SD7에 검증된 마스터즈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평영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돌고래 모양의 발 동작과 나비 같은 팔 동작이 결합된 접영은 수영 종목 중 가장 역동적인 영법입니다. 자유형 다음으로 스피드가 빠른 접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리듬입니다. 마치 돌고래가 된 듯한 느낌으로 리드미컬한 접영을 살펴봅니다. 스위밍 드릴 100 접영편에서는 스위밍 클럽 SD7에 검증된 마스터즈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접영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0.01초를 다루는 단거리 수영 종목에서는 스타트가 경기의 승패를 좌우할 만큼 중요합니다. 배영을 제외한 수영의 모든 종목은 이 스타트 블록에서 시작합니다. 스타트의 핵심적인 목표는 영법의 추진력을 얻는 것이며 스타트를 잘하기 위해서는 뛰어난 순발력과 정확성이 필요합니다. 스위밍 드릴 100 스타트 편에서는 스위밍 클럽 SD7의 검증된 마스터즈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빠르고 정확한 스타트를 위한 핵심적인 훈련들을 소개합니다.
턴은 빠르고 효과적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기술입니다. 영법별로 턴의 종류가 다양한데 자유형은 flip turn, 대형은 rollover turn, 평영과 접영은 side turn을 주로 사용합니다. 수영은 턴을 정확하게 구사해야 추진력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턴 훈련은 각 영법의 속도를 향상시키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Swimming 드릴 100 Turn and Training 편에서는 swimming 클럽 SD7의 검증된 마스터즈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빠르고 정확한 턴을 위한 핵심적인 훈련들을 소개합니다. 또한 이번 파트에서는 수영에 필요한 근육을 강화하거나 기술에 도움이 되는 특별한 훈련 프로그램들을 함께 실었습니다.